역시 연두야.
나 버거 진짜 간만에 먹어.
돈대버 확실하구만.
근데 이거 요새 핫하다 해서 사왔는데 핫한 게 아니라 쿨하다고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완전 냉골인데 왜 이렇게 차가워? 자, 짜잔. 헉, 오, 괜찮아 보이는데? 오, 야. 아니, 콜라는 집까지 가져오는데 이렇게 됐는데 햄버거는 흐트러지지, 이 정도면 흐트러지지 않은 거 아니? 아, 차가워. 네, 진짜 햄버거, 차가운 햄버거야. 진짜 그 만지는데 되게 그 차가움이 느껴져요.
오다 주워.
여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아, 근데 나 햄버거 <laughs> 방송에서 사람들 앞에서 잘 못 먹겠는데 부끄러운데. 아,
버거 크기가 연두 얼굴만큼. 은 양심 없고 버거 두 개 크기 정도로 작으시네요. 부럽다.
입에 묻혔죠. 근데 피클만 먹었어. 방금 첫 입을 먹었는데 피클을 먹었어. 피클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약간 근데 햄버거 아니라 좀 샌드위치 같은데요, 맛이? 지금 딱 먹었는데 느낌이 싸이버거 먹고 싶어. 따뜻하게 한 입 물면 배어나오는 그 닭의 육즙과 화이트 소스의 그 환상적인 궁합.
아마 서브웨이에서
그래, 나 리얼 비프버거 먹는데 왜 싸이버거에 대한 그 맛은 되게 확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거든? 근데 이거는 딱 먹었을 때 싸이버거가 먹고 싶어지는 그런 맛이야.
현재 연두는 군대리아와 동급인
뭔가 햄버거 하면은 따뜻해야 되지 않냐? 너무 냉골이다. 내 생각에는 속재료 들면 따뜻하게 해갖고 불 그 토치 있잖아요. 그걸로 쓱쓱 이렇게 그을린 다음에 그렇게만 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.
연두님이 만든 창고약
일단은 맛이 첫 번째, 뭔가 추억의 맛이다. 그 옛날에 우리 <laughs> 급식 때 500원짜리 이런 거 버거 사갖고 그냥 먹는 애들 있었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그런 버거 있었잖아요.
애시당초 맛이 다 먹었다.
그러니까 그 차가운 냉골인 상태로 먹는 느낌이 딱 그 맛인 거랑 좀 비슷해. 두 번째, 그리고 서브웨이 이런 데서 팔 것 같은 <laughs> 그 비프 소고기 있잖아요. 그게 여기 들어간 것 같거든. 내가 지금 먹었을 때. 제가 예전에 서브웨이 가서 먹어봤는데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고기가 씹히는 것 같긴 하지만 소스 맛을 먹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<laughs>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, 느낌이.
아글당.
세 번째, 그냥 샌드위치 맛 나.
미안. 난 초중고 다
되게 간만에 먹는 버거거든? 되게 간만에 먹는데 햄버거라 생각하고 먹으면 안 돼. 그건 뭔가 다 식어버린 햄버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히려 평가가 안 좋을 수 있어.
아, 저거 보고 부러워져서 집 옆 주유소에 버거킹에서 와퍼 세트 시켜야겠네요. 히히. 내건 따뜻하게 오겠지. 물음표.
님 햄버거에 패티 반 개밖에 안 들어있음. 반 개 내가 먹을 거임. 몰래 빼먹을 거임.
평가는 이제 됐으니까 그 흉물스러운 거 어서 연두님 위생속으로 치워주세요.
왜요? 흉물스럽진 않아. 왜? 근데 고기 이렇게 가득가득 들어있는 건 좋다. 옛날에 이제 제가 롯데리아 버거만 알았을 때는 데리버거 시키면 이거였지 패티 진짜 찌끔 있잖아요.
햄버거에 건포도를 착한 마귀도 감히 못할 만행을.
난 햄버거가 다 이런 거구나. 그래서 이제 막 스폰지밥에 나오는 그 뿌띠버거인가 그런 거는 이제 보면서 우와 나도 저런 햄버거를 먹어봤으면 좋겠다.
자세하게.
정말 소원이 없겠다 이랬던 때가 있었지. <laughs> 근데 가지 맛은 안 나요. 지금 여기 안에 가지 안 넣으신 것 같은데? 나 진짜 한번 까서 보고 싶은데? 가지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제가 가지가 없어. 가지 있죠? 응? 가지 먹었죠? 가지가 차갑고 질겨. 어느 곳 하나 따뜻한 온기가 느껴지지 않아. 가지를 안 넣으면 이거는 급식가지야.
7,000원에 배 터지게 먹는데 너?
가지가 내가 옛날에 먹고서 PTSD 왔던 급식가지가 들어가 있어.
하다 못해 맥도날드 떡볶이도 있는데.
내가 급식가지를 먹고서 이제 제가 가지를 정말 싫어했어요. 그래서 엄마가 막 가지 요리 이런 거 해주고 뭐 해줄 때마다 진짜 이런 거 왜 먹는지 모르겠다면서 욕 엄청 했거든 내가.
연두님 표정 보면 겁나 맛없.
성인 되고서 가지튀김 먹고서 너무 맛있어갖고 그 뒤로 가지 애호가 됐거든요. 가지 진짜 데쳐 먹고 이제 튀김해 먹고 뭐였지 버터에 졸여 먹고 진짜 가지 완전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간만에 먹어보는 급식가지야. 아 진짜 옛날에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어 진짜. 아, 그리고 여기 왜 건포도 왜 있어요? 건포도 왜 있어? 건포도 있어!
맛있었으면 이런저런 설명할 시간에.
건포도가 몇 개 있어. 은근 꽤 많아. 이거 아까 약간 밀리터리 저격으로 나온 거라고. 그랬다면 이건 실패지. 차라리 샌드위치라고 우겼어야 돼. 그러니까 뭐랄까 그리고 좀 짜다. 내 기준에.
아, 오늘 버거
왜 이렇게 짜? 내가 햄버거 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짠 걸 싫어하거든요. 짠 거 싫어하는데 지금 막 혀가 막 얼얼할 정도로 좀 짜. 고기가 메인인 것 같긴 한데 고기 맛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. 씹히는 맛만 있는데 왜 진짜 고기 맛이 안 나지? 그냥 이거 리얼비프버거가 요새 핫하다길래 해서 했는데 막상 사고서 댓글 적었거든? 와, 나 리얼비프 샀다 어쩌고저쩌고 이랬는데 애들이 댓글이 차가운 버거래요 이러고 나 차가운 건지도 몰랐어 나.
빅맥 드십시오 합니다.
<laughs> 이거 심지어 전단지 보면은 리얼비프버거라고 해서 이제 되게 따뜻한 분위기로 주변을 이렇게 막 꾸며놨는데 진짜 차가울 줄 몰랐어요 나는 정말로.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또 따뜻하게 먹는다고 굳이 안 달라질 것 같아서 진짜로 고기에 냉기 마법을 걸어놨다니까 이거.
마치 카페에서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한 것 같다. 따뜻한 빵에 패티 없이 차가운 햄이라니 상상 속의 음식이 출시.
차라리 빵이 조금 얇은 빵에 샌드위치 빵 이런 걸로 한 다음에 샌드위치를 팔았으면 나았을 텐데.
롯데기가 아주 꽝떡이인 줄 알았어요. 맛있을.
근데 이제 얼마 없어. 다시 뭔가 롯데리아 버거로 돌아온 느낌이야. 이거 롯데리아 데리버거가 패티 수준이 딱 이런 느낌인데. <laughs> 그래? 롯데리아 데리버거는 욕이야? <laughs> 아, 데리버거 어때서? 우리 급식 때는 반장 이런 애들이 사다 주면은 막 겁나 막 환호하고 인싸됐었는데.
맥날 사장님 기업 가치를 줄여서 싸게 파는 전문경영인이십니다. 오로
아 근데 진짜 없다. 나는 햄버거 먹을 때 좀 그래요. 이렇게 하면은 햄버거 막 그렇게 못 먹는다고 뭐라 그러는데 빵을 별로 안 좋아해서. <laughs> 빵 떼고 이거 반 접어서 폴더버거. 이렇게 아니 근데 이렇게 해도 왜 고기가 없냐?
물음표 느낌표.
10,000원짜리인데 고기가 없어요. 빵이 더 두껍잖아.
연식당 요리 vs 리얼비프버거.
당연히 내 요리지. 당연히 나지. 야 진짜 씨, 남의 내가 햄버거 만들어? 어? 진짜 내가 요리 만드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제가 조만간 동생 데리고 와서 둘 중 하나를 먹이게 하는 거야.
샌드위치
이거랑 내 요리랑 골라. <laughs> 이거 둘 중에 하나 골라서 먹게 하는 거야. 아 진짜 괜찮을 텐데. 이건 유튜브 조회수 대박각이다 진짜. 카페 수배 다니거든.
카테고리 독살 제목 나보다 인싸이고 게임 잘하는 동생을 제거했습니다.
아니야. <laughs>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보세요. <laughs> 내 표정 봐봐. 아, 한 번쯤 먹어볼만 합니다.
오늘은.